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분양권 전매 후 후취담보 대출받으면 배임죄가 되나요? 입니다. 아파트 등의 분양에 청약 당첨되어 분양계약을 체결하면 아파트 등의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권리를 수분양권이라고 하고 그 권리자를 수분양자라고 합니다. 거래 관계에서는 통상 분양권, 분양권자라고 부릅니다. 아파트 등의 수분양자가 수분양권을 다른 사람에게 판 후, 즉 분양권을 전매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으면서 이러한 수분양권에 의하여 취득하게 될 아파트를 담보로 제공하고 후취담보 약정을 체결하였다면 배임죄가 성립할 수 있느냐가 문제됩니다. 대법원이 그동안 부동산의 이중매매, 이중근저당권 설정, 이중전세권 설정에 관하여 일관하여 배임죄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일대에서 분양되는 아파트에 당첨된 김분양씨는 2015년 5월 1일 아파트 분양권을 나 전매씨에게 프리미엄을 받고 매매했습니다. 그 김씨는 나씨 앞으로 분양권 승계 절차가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기화로 이 수분양권에 근거하여 취득하게 될 아파트를 미리 담보로 제공하고, 즉 후취 담보로 제공하고 대출을 받아 대출금 상당의 재산상 이익을 취득했습니다. 그 김씨는 나씨에게 대출금 상당의 재산상 손해를 가하려고 했다는 혐의로 배임 미수죄로 기소되었는데요. 이에 대한 재판에서 제1심은 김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으나 항소심은 수분양권 매도인은 매수인으로 하여금 그 수분양권에 근거한 목적물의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여줄 의무를 진다는 이유로 1심 판결을 파기하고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대법원은 수분양권 매매계약의 매도인으로서는 원칙적으로 수분양자 명의 변경에 관한 분양자 측의 동의 내지 승낙을 얻어 수분양자 명의 변경 절차를 이행하면 계약상 의무를 다한 것이 되고, 그 수분양권에 근거하여 목적물에 관한 소유권을 취득한 다음 매수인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쳐줄 의무까지는 없다. 다만 수분양권 매도인이 스스로 수분양권을 행사하고 목적물의 소유권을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목적물에 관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할 의무까지 인정되는 경우가 있으나, 이는 수분양자 명의 변경 절차가 이행되지 못한 채 매도인 명의로 수분양권이 행사되어 수분양권은 소멸하고 목적물만 남게 된 경우에 수분양권 매매계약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인정되는 의무이다. 따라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수분양권 매도인이 수분양권 매매계약에 따라 매수인에게 수분양권을 이전할 의무는 해당할 뿐이므로 매수인에 대한 관계에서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라 할 수 없다.
그러므로 수분양권 매도인이 이와 같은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하고 수분양권 또는 이에 근거하여 향후 소유권을 취득하게 될 목적물을 미리 제3자에게 처분하였다고 하더라도 형법상 배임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면서 항소심 판결을 파기하고 환송하였습니다. 거래 현장에서 분양권 매매계약이 체결되면 단기간 내에 프리미엄과 그동안 수분양자가 시행사에 납부한 돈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분양계약서를 매수인이 바로 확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례와 같은 일이 발생하기란 흔하지 않습니다. 다만 분양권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잔금을 치르기 전에 수분양자가 분양계약서를 가지고 있을 때 사례와 같은 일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김분양씨가 재산상 이익을 취하려는 고의는 분명해 보입니다. 분양권 매매계약에서도 계약금, 중도금 및 잔금으로 나눈 후 중도금까지 지급된 경우에 수분양자가 처분행위를 하였다면 자기 사무 처리자로서 배임죄가 성립되지 않는다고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